아예 앰뷸런스가 십자가, 아, 그거는 아이고, 뭐 기찻길 이게 뭐가 그래, 어? 그거라고. 근데 세월이 지나니까 참 이런 길도 운치가 있네요. 야, 이거 진짜로 기찻길 옆 오막살이다. 어? 기찻길 옆 오막살이. 모자 앞에 모자 앞에 앉으면 되겠다.
Too hot, too hot. For license of design.
로얄 로얄 방콕.
아침, 저녁으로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운동도 할 수 있고 지리도 좀 익힐 겸 다니는 거 추천드립니다. 우리가 보통 여행을 오면 시간이 아주 많이 이렇게 걷다 보면 우리가 행복합니다. 그런 의미로 몸에 유익이 있다 보니까 어젯밤에 저희 호텔에 그룹으로 여행을 오시겠다고 손님 두 명이 오셔서 제가 경비 안내를 시켜갖고 아주 정성스럽게 표를 만들어 왔더라고요. 근데 그 표를 보는 순간에 저는 손목이 몇 시에 일어났어, 몇 시에 라운딩을 나갔어, 몇 시까지 라운딩을 하고 점심을 먹고 점심 식사 후에 다시 라운딩을 하고 라운딩을 한 후에 성내로 와서 장생시장에서 쇼핑을 하고 과일도 사고 리조트로 들어와서 마사지 받고 뭐 하여튼 하루 일정을 상세하게 시간과 함께 그리고 딱 훑어보고. 캄보디아에서는 자전거인데 페낭에서는 스쿠터입니다. 스쿠터. 아이, 편하고 좋네.
좌회전입니다.
바닷가로 갑니다 지금.
뭐나?
아니, 그 대신에 저쪽, 저쪽도 해야 돼요. 등 좀 해가지고. 네, 나갔던 등 다 이렇게 옐로우 등 다 나오고. 저쪽만 조금.
응. 아, 이거 박아놨구나.
큰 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뺐다 뺐다 할 수 있는 건전지로 하는 거.
어. 음, 어휴, 그거라도 좋다.
예, 되게 뭐 하나에 건전지 하나 들어.
어.
그래서 하나 들어. Very bright. Very bright.
아, 요거 끄니까 확 어두워지네. 음.
자, 난 들어가겠습니다. 네. 뭐, 임마. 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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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죠. 밥 없죠. 집 잘 지켜. 필리핀 깐틴 음식 수준이 지금 이게 가격이 두 사람이서 한 그릇 먹으려 그러면 최소한 만 원 들잖아. 사백 페소면 만 원 아닙니까? 만 원 좀 더 되지, 지금 환율로는. 그러니까 뭐 물도 먹고 뭐 음료수를 먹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물 하나에다가 물 하나에다가
사백 원 되죠.
예?
사백 원, 일 인당, 일 인당에
백칠십 페소 수준이니까 삼백사십, 삼백오십 물하고 하면 사백이잖아. 그러니까 두 사람이서 만 원이거든요. 그런데 다른 나라에 다른 나라의 그 백화점 안에 깐틴 있잖아요. 푸드코트라 그러거든. 이런 깐틴이 음식이, 음식값이 이 정도는 아니지. 뭐 인도네시아는, 인도네시아는 좀 필리핀하고 좀 비슷하다고 느껴지는데 태국은 조금 더 싸고 태국이 좀 더 싸요. 태국이 좀 더 싸고 그리고 맛은 훨씬 좋고 맛은 필리핀은 좀 음식이 좀 맛이 좀 떨어지지. 음식이 좀 맛이 좀 떨어지고 그런데 일반, 일반 깐틴 가면 우리가 보통 한 요즘 한 팔십 페소 정도 하거든요. 근데 한 여기는 백화점이니까 두 배로 비싼 거지. 일반 외부에 좀 잘 차려놓은데 그냥 길거리는 오십 페소면 먹고 아직까지 오륙십 페소. 그 다음에 좀 잘 차려진데 좀 안에 들어가 먹는 데는 팔, 구십 페소. 이건 중국식. 중국식. 와, 아, 양을 많이 주네. 내 손이 이만하니까. 이건 한 네 명 먹겠다. 양을 많이 주네. 이게 사진에는 되게 맛있어 보이지. 이걸 레촌인데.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, 필리핀 음식이. 어, 맛은 있어. 맛은 좋은데, 뭐 한 번 정도 먹기에. 맛은 좋은데, 다른 나라만 하지는 않다는 거지. 필리핀 음식도 뭐 맛있어. 난 필리핀 음식 좋아하는데. 모르죠. 뭐, 태국이나 이런 데는 내가 거기서 사는 게 아니고, 한 달에 한 번 정도 가는 동네니까. 여기는 매일 보는 음식. 근데 우리는 또 필리핀 음식은 잘 안 먹잖아요. 그죠? 여기 살면서. 거의 뭐 한식만 먹지 뭐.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오늘 우리 먹는 음식은 중국식입니다. 이거 green soup 드셔보셨어요? 맛있잖아요, 이거. 근데 양 진짜 많이 준다. 이러면 대박이지. 백칠십 페소에 이 정도면 대박이지. <laughs> 그죠? <laughs> 이게 중국식 찹소이라고 야채 볶음 음식인데 맛있어요. 맛있어. 그건 어때요? 맛있어요?
네.
음, 맛있어. 음. 이것도 맛있어. 그린 soup은 아니야. 근데 양을 많이 주잖아. 네 명이서 하나 갖고 다 먹겠는데? 충분히 먹겠는데? 원래 이게 맛있거든요. 근데 그냥 물이야, 물. 이게 시금, 시금치국입니다. 시금치국. 너 건너편에 비빔밥집보다 맛있어. 비빔밥보다 맛있어. 휴대용 고추장 같은 거 갖고 다니면 여기다 고추장 넣으면 맛있는 비빔밥이네. 야채 양도 많고. 이건 할게요. 김치가 없으니까 칠리. 여기서는 labuyo라 그럽니다. Labuyo.
양도 많네. 푸짐하고. 전혀 기대 안 하고 먹었는데. <laughs> 아니, 맛있습니다. 혹시 에스엠 가시면 이게 상호가 뭐지? 못 읽겠다. 아, 이겁니다, 이거. 호, 자. <laughs> 의외로 깐틴 괜찮습니다.